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월호 참사 이후 전국 학생들에게 생존 수영 실기 교육이 도입됐죠. 코로나십구로 지난 이 년간 중단됐던 생존 수영 교육이 최근 다시 시작됐습니다. 특히 실내 수영장에서 하던 기존과는 달리 이번에는 실제 바다에서 교육이 이뤄져 효과를 높인다고 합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선박 사고가 난다면 겁먹지 말고 물에 이렇게 뛰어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하늘을 보고 누워 최대한 부력을 이용해 몸을 띄우고 여러 사람이 질서 있게 모여 찬 바다에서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충남교육청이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생존 수영 교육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생존 수영은 일반 수영법과 달리 구조대가 올 때까지 물에서 버티는 게 주 목적입니다. 즉 수영을 아주 잘하는 법이 아닌 실제 사고 상황에서 시간과 싸우며 나를 지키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체온 유지를 하면서 호루라기를 불면서 배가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손을 흔들면서 자신이 있다고 표시를 해주면 배가 만약에 다가오면은 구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박 탈출법과 맨몸 띄우기, 호흡하기와 체온 유지, 구명벌 대피 요령 등 다양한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수영 잘 못해서 많이 당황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 개인 이동법이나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든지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예전에는 실내 수영장에서 하던 걸 올해는 주로 바다에서 실시하는 게 특징으로 파도가 치고 수심이 깊은 환경을 미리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반 수영장에서 할 수 있는 한계는 파도가 없다라든가 그다음에 그 수심의 한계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좀 경각심이 좀 덜한데 막상 학생들이 현장에 나와보면은 긴장감이라든가 집중도가 상당히 높아서 교육 효과가 크다고 봅니다.
충남교육청은 대천해수욕장과 태안 한서대 교육장 등 실제 바다에서 최대한 많은 인원을 교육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인원과 일정의 한계가 있는 만큼 일부는 학교에 이동 수영장을 설치해 교육하기로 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쯤 호남고속도로 논산나들목 부근에서 승용차가 충격 흡수대를 들이받고 전복됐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 조수석에 있던 칠십 대 A씨가 찌그러진 차에 갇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해 결국 숨졌으며 운전자인 사십 대 여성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령 대천해수욕장에서 열리고 있는 이천이십이 보령 해양 머드박람회 이틀째를 맞아 국내외 많은 관광객들이 각종 머드 체험 행사와 실내외 전시관을 즐기는 가운데 어젯밤 개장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충남이 해양 바이오 산업의 거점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축사에서 보령은 머드라는 해양 자원을 성공적으로 활용해 세계적 관광산업으로 성장시켰다며 충남은 환황해 해양 경제권의 중심으로 앞으로 해양 바이오 산업화 지원센터까지 건립되면 해양 신산업을 통한 충남 경제에 새로운 동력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보령 머드축제를 승화시켜 올해 처음 개최된 해양 머드 박람회는 다음 달 십오일까지 이어집니다. 충청남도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시군과 함께 이천이십이 보령 머드 해양 박람회장을 비롯해 도내 피서지 인근 음식점 등 다중 이용시설에 대해 합동 점검을 벌입니다. 합동 점검은 해수욕장과 놀이공원, 유원지, 국립공원 등 피서지 주변 식품 취급 업소에서 유통기한 준수 여부와 냉동 냉장식품 보관 상태 등을 살피며 특히 영업주와 종사자의 마스크 착용 여부, 일일 삼 회 이상 주기적 환기 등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콧물이나 기침 등 냉방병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부쩍 늘고 있습니다. 특히 확산이 늘고 있는 코로나 변이 비에이 오의 경우 인후통 증상이 약해서 증상만으로는 냉방병과 헷갈리기 쉽다고 하는데요. 올 여름 냉방병과 관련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김종엽 개관의학 전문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일찍 찾아온 무더위 때문에 밤새 에어컨을 틀어놓고 자는 직장인 배모 씨. 얼마 전 콧물과 재채기가 나기 시작했는데 혹시 코로나에 걸린 게 아닌지 걱정이 돼 병원을 찾았습니다.
기침이랑 콧물 증상 같은 게 좀 나타나기 시작해서 이게 감기인지 아니면 요즘에 좀 다시 유행하는 코로나인지. 네.
최근 코로나 재유행이 시작된 가운데 여름 감기로 불리는 냉방병 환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냉방병은 냉방 중인 실내에 오래 머물러 있을 때 생기는 각종 증상을 일컫는데 실내외 큰 온도차가 원인입니다. 문제는 최근 확산 중인 코로나 변이 비에이 오의 경우 인후통 증세가 심하지 않아 증상만으로 냉방병과 구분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발열이나 콧물, 기침 등 증상이 있다면 집에서 자가검사 키트로 코로나 검사를 해보고 음성이 나오는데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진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냉방을 많이 틀고선 자거나 또 활동을 하시는 분이라고 그러면 병원에 방문해서 진찰을 받고 혹시 다른 병원 없는지 감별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냉방병을 예방하려면 가급적 실내 온도를 이십오 도 이상으로 유지해 실내외 기온차가 오 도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아울러 에어컨 바람이 피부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하고 한 시간에 십 분 정도 창문을 열어 주기적으로 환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창문을 열어가지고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고요. 백화점이나 아니 영화관 오랫동안 이렇게 가 있는 경우에는 얇은 겉옷 같은 거를 준비하는 것이 좋고.
폐렴을 유발하는 레지오넬라균 등 각종 세균이나 곰팡이 번식을 막기 위해 이 주에 한 번씩 에어컨 필터를 청소해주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열대야 때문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자는 것도 금물입니다. 잠든 후 두세 시간 뒤 에어컨이 꺼질 수 있도록 예약 기능을 이용하면 냉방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TJB 닥터리포트 김종엽입니다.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충청권 공동유치 성공을 기원하는 서명운동이 삼 개월여 만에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이십칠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공동유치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사월부터 추진한 충청권 유치 백만 명 서명운동이 지난 십이일 목표를 달성했으며 서명부는 다음 달 한국을 방문하는 국제대학 스포츠연맹 집행위원 평가단에 전달됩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는 지난해 구월 국제연맹에 대회 유치 의향서를 제출했으며 올해 일월 최종 후보 도시로 선정돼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주와 유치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개최도시 선정은 오는 십일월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리는 집행위원회 총회에서 결정됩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모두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세종은 투기 과열지구로 그대로 묶인 영향을 받아 전전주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에 이어 지난주 영 점 일육 퍼센트로 전국에서 하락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은 네 개구가 투기 과열지구에서 풀렸지만 아직 체감 현상은 별로 없어 전전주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에 이어 지난주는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떨어져 영향은 미미했고 충남도 전전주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에 이어 지난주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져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이천구백오십 명으로 전날보다는 다소 줄었지만 여전히 삼천 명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전은 천백십칠 명이 확진돼 주말을 맞아서도 확진세가 계속 이어졌으며 충남은 전날보다 확진자가 백이십사 명 줄어든 천오백십육 명으로 가파르던 상승세가 다소 주춤하고 있습니다. 세종은 삼백십칠 명으로 어제보다 열두 명이 늘어났습니다. 무더위 속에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발전사들이 비상대응 체계에 들어갔습니다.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칠일 오후 전력 수요가 역대 최대인 구만 이천구백구십 메가와트에 달했습니다.